또 이석훈님은 사랑의 스튜디오에서 진짜 짝을 찾으셨는데 이제 그 비결이 있다면 뭔지 궁금하고 <laughs> 또 유죄인간이라는 별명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출연자들에게 해주고 싶었던 조언이 있다면.
이런 연애 프로그램에서 실제로 짝을 찾을 수 있었던 비결을 모두가 지금 궁금해하고 있거든요, 사실.
좀 알려주세요. 네.
네. <laughs>
기회를 잡아라라는 <laughs> 말씀 드리고 싶고요. 글쎄요, 제가 그때 그 아내를 <laughs> 네, 이 MBC 그것도 특집이었죠, 사실은. 네. 진심으로 촬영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이게 참 재밌는 게 사실 저희 연예인이라는 타이틀을 가진 사람들은 어느 정도 카메라에서 훈련이 되어서 좀 조심스러움, 감정을 숨기는 거에 조금은 비연예인분들보다 익숙하잖아요. 근데 카메라가 계속 돌다 보면, 그리고 이게 하루 이틀 넘어가다 보면 연예인이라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도 감정에 굉장히 솔직해지게 됩니다. 자연스럽게요. 근데 그때도 촬영을 한 번 하고 그 이후에 몇 번 더 했던 걸로 제가 지금 기억이 나는데, 그러면서 좀 더 자연스러워지고 저도 모르게 카메라가 있는 걸 알면서도 어떻게 해서든 다가가야 된다라는 뭐 절실한 마음이 있었겠죠. <laughs> 그런 것들이 어떻게 드러나다 보니까 그 이후에 이렇게 지금 결혼해서 이 프로그램까지 하고 있는 것 같고요. 그 두 번째 질문이 뭐였죠, 기자님? 아, 조언이요. 제가 뭐라고 <laughs> 조언을 하겠냐마는 그 감정에 솔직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 제가 이제 라디오 DJ도 MBC에서 하고 있는데 그 청취자분들 사연 읽다 보면 어디서 어떻게 인연이 시작됐는지 연인이 되었는지 보면 참 의외의 장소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어떤 순간과 상황에 있어서 자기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고 얘기하고 나눈다면 본인의 그 이상에 맞는 그 인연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<laughs> 됩니다. 제가 아마 이 팀에서 이런 역할인 것 같습니다. 잘 지켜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좋은 조언 감사합니다. 기회를 잡아라. 꼭 마음에 새기도록 하겠습니다.